안 풀리던 인생도 균형만 맞춘다면 반드시 개선된다. 지금 이 순간부터 더하기가 아닌 곱하기를 하며 기적을 마주하라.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기적 같은 인생, 그럼 그 기적은 도대체 어디서 올까요? 여기 그 기적을 만드는 27가지 공식을 세상에 공개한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노우에 히로유키. 실제로 그는 독특한 계산법을 통해 자신의 인생뿐만 아닌 자신의 가족의 인생과 커리어, 그리고 수많은 사람의 인생까지도 바꾸고 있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의 모든 분야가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기적과 한 걸음 가까워진다. 전혀 다른 두 가지 키워드를 균형 있게 곱셈하는 기술, 이 비밀을 알면 기적의 순간이 실현된다. 이 책은 바로 당신에게 기적의 순간, 미라클 모먼트를 선사할 것이다. 당신은 기적을 만날 준비가 되었는가? 이번 영상에서는 인생 속 기적을 만드는 메시지, 미라클 모먼트 속 몇 가지 기적의 공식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기적의 방법을 말하기 앞서 그는 균형과 왜 더하기를 넘어 곱셈이어야만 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균형은 이렇다. 넘치는 열정과 패기로 힘이 닿는 데까지 넓고 깊게 세상을 본 사람만이 진정으로 균형 잡힌 인생을 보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런 의미에서 균형이란 오히려 많이 흔들려도 된다. 어쩌면 균형은 과감하게 흔들리는 폭 그 자체일 수도 있다. 그리고 한 가지를 소중히 하면 다른 무언가를 희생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인생을 나눗셈으로 보는 사람이다. 피자를 여러 조각으로 나눈다고 할 때 한 조각을 크게 자르면 나머지 조각은 작아질 것이다. 하지만 인생은 피자 한 판이 아니다. 그렇기에 인생을 풍요롭게 만드는 균형은 곱셈에서 나온다. 그리고 인생의 곱셈법은 하나의 요소에 다른 하나를 곱할 때 나타나는 시너지 효과를 말한다. 잘 풀리지 않는 인생도 균형을 맞추면 반드시 개선될 것이다. 곱셈은 당신의 생각을 두 배로 키울 것이다. 이처럼 기적을 위한 균형과 곱셈의 중요성을 언급한 저자. 그가 언급한 곱셈은 우리가 몰랐던 부분이 아니라 너무나도 당연하기에 지나치고 있던 일상을 채워가는 한 부분에 불과했습니다. 그럼 과연 어디서부터 균형을 잡고 또 곱셈을 시작해야 할까요? 그의 글 중 가장 와닿았던 첫 번째 발걸음은 신념 곱하기 가능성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이 인생이며 자유롭게 꿈꾸는 사람은 반드시 승리한다. 꾸면 안 되는 꿈은 없다. 누군가에게 아무리 부정당해도 지금의 자신이 아주 작은 존재라고 느껴져도 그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이 그릴 수 있는 가장 원대한 꿈을 꾸어도 괜찮다. 오히려 꿈은 크게 가질수록 좋다. 실제로 성공한 사람 대부분이 어려운 가정환경에서 헝그리 정신으로 출세하거나 가난에서 비롯된 좌절감을 발판 삼아 자신을 성장시켰다. 공부를 잘하지 못하거나 뭘 해도 안 된다며 바보 취급을 받던 사람이 세계적인 대스타가 되는 경우도 있다. 즉, 이 세상에 무조건은 없다. 무조건 할 수 있다도 없지만 무조건 할 수 없다도 없다. 그렇다면 할 수 있다는 쪽에 베팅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깊이 생각하지 말고 일단 자신을 믿는 것이 기적을 향한 첫걸음이다. 이렇게 가장 첫 번째 스텝으로 원하는 목표를 정확히 정하고 할 수 있다는 신념의 가능성을 곱하라는 조언. 이어지는 두 번째 스텝은 시도한 우리가 마주하는 과정 속에 있다며 그는 얻는 것 곱하기 잃는 것을 언급합니다. 알고 잃는 것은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잃는 것도 각오해야 한다. 얻는 것이 있다면 잃는 것도 있는 법. 이는 음양의 법칙과 같다. 다시 말해 인생의 균형 자체가 곧 잃는 것과 얻는 것의 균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얻는 것에만 집중하는 사람만 많다는 사실이 문제다. 그러니 우리는 미리 생각해 봐야 한다. 만약 내가 무언가를 잃는다면 그 요인은 무엇일까? 무언가를 잃었을 때 대비해야 하는 것은 없을까? 이렇게 리스크를 관리한 후 각오를 다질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야 한다. 얻는 것은 무엇인가? 잃는 것은 무엇인가? 이 두 가지를 명확하게 하고 얻는 것이 더 많다면 그 방향으로 나아가면 된다. 물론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다. 그래서 망설임을 끊어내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스스로를 몰아붙이기 위한 자문자답을 추천한다. 회사를 그만두고 싶으면 그냥 사표를 던져. 아니, 그건 좀. 왜? 자신이 없어. 자신이 없다니 무슨 의미야? 인맥도 얕고 좁은 데다가 경제적인 문제도 있어. 그러면 회사에 다니면서 인맥을 쌓고 돈을 모으는 방법밖에 없잖아. 그야 그렇지만 자신이 없으면 자신감부터 키워야겠네. 그렇네. 지금은 퇴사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구나. 이렇게 스스로 질문하고 대답하면서 진정한 자신의 속마음을 알아가라. 동시에 현실을 바라보도록 해라. 이런 자문자답을 습관화하는 것이 인생의 균형을 맞추는 것으로도 이어진다.
물론 자신감이 아니더라도 도전이 망설여지는 이유는 많을 겁니다. 하지만 그가 조언한 자문자답은 내면에만 존재하던 그 이유를 밖으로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만들어 도전에 가장 적합한 타이밍을 이끌어내겠죠. 그리고 미래의 내가 잃을 것보다 얻게 될 이득이 너무나도 커졌을 때 우린 더 합리적으로 결정을 내리고 후회할 필요 없는 나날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물론 확신이 생겼던 도전을 이어가며 우리는 또다시 의심들을 마주할 겁니다. 그리고 그는 그 위기를 이렇게 이겨나가라며 또 다른 곱하기를 나눴습니다. 철학자이자 물리학자인 파스칼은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라는 말을 남겼다. 이는 인간이 대자연 속 나약한 갈대와 같지만 생각할 수 있는 존재라는 의미다. 나는 이러한 인간의 나약함을 인정하는 것의 중요성에 관해 생각해보고자 한다. 인간의 무력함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면 실패야말로 문제를 해결하고 삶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기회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약점 속에 강점이 있다고 생각하면 그래도 인생은 꽤 살만하다. 사람들은 수많은 도전 앞 무력함을 느끼곤 한다. 하지만 신중함 또한 무력함에서 탄생한다. 그리고 미라클 모먼트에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신중함을 몸에 익혀야 한다. 그렇기에 무력하지만 더 나아가고 싶다 생각할지 아니면 포기할 것인지를 마주하는 갈림길 앞 올바른 곱셈법으로 나아가라. 잠재의식은 당연히 더 나아가는 이에게만 힌트와 힘을 줄 것이다. 항상 주변 상황을 냉정하게 판단하여 몇 가지 선택지를 이미지화하고 그 가운데 최선의 선택지를 골라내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잊지 마라. 행운은 불행의 씨앗이며 불행은 또 다른 행운의 씨앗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성공도 실패도 없다. 이 부분을 들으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쁘고 좋은 건 우리의 인식에만 존재하는 것처럼 나쁘다고 생각한 성향 혹은 습관도 반대편에서 바라보면 아름다운 점이 있구나. 저자는 그렇게 무력함에 신중함을 곱했고 누군가는 멈추고 말 이유 속에서 나아가야 할 힌트를 찾았습니다. 또 다른 의미 부여를 통해서 말이죠. 때로 고민 앞 어두운 사람 혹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은 강력한 신중함이라는 무기를 가졌다고 의미 부여를 할 수 있잖아요. 고민할 수 있는 인간은 행복하다. 그가 써내려간 이 문장은 결정을 앞두고 신중함의 순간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력이 아닌 행복함을 선물했죠. 이렇게 그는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믿어야 한다는 부분을 강조합니다. 물론 겸손이 미덕이다라는 말처럼 항상 많은 상황 속 겸손을 유지해야겠지만 불필요한 겸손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했죠.
때로 누군가가 안부를 물으며 요즘 좋아 보이시네요 라고 물을 때 아니에요. 여유가 없어서 먹고 살기 바쁘죠. 이런 반응이 겸손인 줄 알고 어깨를 으스대며 무의식적으로 대답하곤 합니다. 오히려 저자는 여기서 뻔뻔함을 가지라고 말하죠. 잠재의식은 그 사람이 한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 작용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겸손을 위해 당신이 뱉은 여유가 없어 먹고 살기 바쁘다라는 현실을 끌어당긴다. 그렇기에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대담함과 뻔뻔함이 필요하다. 어차피 할 수 없다가 나니까 할 수 있다라고 바뀌지 않으면 당신은 소망을 이룰 수 없다. 불필요한 겸손은 이도저도 아닌 어중간한 현실을 끌어당기고 만다. 그러니 올바른 겸손에 받아들임을 곱하라. 물론 이런 저자의 말을 듣고서 자기애만 가득한 이기심을 꼬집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가 말한 부분은 이기적 접근이 아니라 남을 위한 배려가 숨어 있었습니다. 잘못된 자존심과 허영심에 찬 뻔뻔함이 아니라 나를 먼저 챙기고 남과 나누는 배려와 의미 있는 자존심을 가지라는 통찰. 그는 이 부분을 이렇게 짚고 넘어갔습니다. 만약 컵이 있다고 가정하자. 물을 계속해서 따르면 물이 흘러 넘칠 것이다. 그 넘치는 물을 버리지 않고 다른 사람의 컵에 주는 것, 그것이 바로 타인에 대한 배려다. 자신의 컵에 물이 없다면 다른 누군가에게 물을 나눠줄 수도 없다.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데 자존심은 중요하며 자존심이 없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한다. 다만 자존심에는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하며 동기부여를 높이고 왕성한 호기심으로 성장을 위한 동력이 되는 의미 있는 자존심과 허세를 우선하여 자신을 과대평가한 결과 독선적인 태도의 요인이 되는 하찮은 자존심 두 가지가 있다고 말하고 싶다. 과거에 나는 좌절을 인정하는 것이 두려웠고 그래서 하찮은 자존심에 매달렸었다. 이대로 인생의 패배자가 되어버린다는 것을 깨닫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했다. 그러니 당신은 의미 있는 자존심에 역량을 곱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분을 잊지 마라. 사람은 과거의 경험을 통해 살고 현재를 바라보며 최선을 다하고 미래를 꿈꾸며 기적이라는 희망을 품고 살아간다. 과거와 현재, 미래에 대해 항상 균형 있게 생각하는 것이 삶을 풍요롭게 한다고 나는 확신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자신의 가치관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 나는 과거에 집착하지는 않되 과거의 경험은 마음속 서랍에 넣고 필요에 따라 꺼내려고 한다. 하지만 그때는 좋았지라며 지금과 비교하여 우울감에 빠진 적은 없다. 하지만 위기가 찾아오거나 무언가에 도전할 때 그때도 잘했으니 이번에도 잘 될 거야, 이런 생각으로 의욕을 끌어올린 적은 있다. 누구나 지우고 싶은 실패의 경험이 있을 것이다. 그에 반해 큰 소리로 쾌재를 부르고 싶었던 성공 경험도 있을 것이다. 실패 경험에 치우치면 부정적 사고가 되고 성공 경험에 치우치면 오만함으로 이어진다. 실패 경험을 통한 배움과 성공 경험을 통해 얻은 자신감의 균형은 가치 있는 인생을 만들 것이다. 누구든 결점이나 약점은 있기 마련이다. 하지만 우리 인생에 좋고 나쁨은 없다. 약점은 약점으로 활용해 나아가라. 약점을 굳이 다른 가치관으로 대체하거나 완전히 바꿀 필요도 없다. 그저 그 약점의 균형을 찾아 곱하여 나아가라. 당신은 오늘 무엇을 곱할 것인가? 이번 영상 속 이노우에의 인사이트가 어떠셨나요? 그가 말한 인생 속 기적을 만드는 비밀엔 특별한 게 필요치 않기에 더 특별한 것 같습니다. 인생 속 크고 작은 부분과 부정적, 긍정적인 성향, 성격, 심지어 약점까지도 곱셈하며 나아가라는 통찰. 물론 영상으로 담아낸 그의 곱셈법은 27개 중 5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기적을 만들 너무나도 많은 접근법들이 읽게 될 독자들을 기다리고 있죠. 물론 모든 방법들이 다 맞을 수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 시작과 과정, 그리고 성공의 끝, 이 세 가지를 순환하며 나아갈 때 그의 곱셈법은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이 더하기만 하던 삶에서 풍요와 행복을 곱해주길 바라며 영상을 마칩니다. 터닝포인트였습니다.